예, 오늘 우리는 스데반의 순교 이후에 유대인들이 예루살렘 교회에 대대적인 핍박을 가하는 장면을 사도행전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처음에 예루살렘 교회가 은혜롭게 출발을 해서 부흥성장을 했지만 유대인들이 호시탐탐 노리면서 결국 스데반을 죽인 이후에 그것에 그들이 힘을 얻어서 대대적으로 예루살렘 교회 초대교회를 핍박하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대대적으로 핍박이 가해지면서 많은 성도들이 뿔뿔이 다른 지역으로 흩어지게 됩니다. 이곳저곳으로 흩어졌는데 그곳에서 도망쳐서 숨어 산 것이 아니라 그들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흩어진 구석구석 시골, 어떤 도시 그곳을 가더라도 그곳에서 그 현장에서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이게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핍박을 받았을 때는 모든 것이 끝났구나, 모든 것이 망가졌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들이 그 핍박을 통해서 전 세계 곳곳에 흩어져서 복음을 증거하면서 그 하나님의 복음이 전 세계에 전파될 수 있는 또 새로운 우리가 희망을 얻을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 핍박과 고난이 있을 때마다 아, 그렇구나. 지금 순간에 고난과 핍박은 나에게 어려움이 있고 힘듦이 있고 걱정, 근심이 들 수 있겠지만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더욱더 크게 역사하실 수 있겠구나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교훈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예루살렘 교회가 핍박받은 이후 많은 성도들이, 성도들이 곳곳에 흩어지면서 복음을 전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었습니다. 안디옥이라고 하는 이방 도시에 들어가서도 그곳에 있는 성도들이 숨어있지 않고 도망치지 않고 그 현장에서 복음을 열심히 증거했습니다. 열심히 증거하는 가운데 그곳에 안디옥 교회가 생겼습니다. 그렇게 안디옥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힘있게 능력 있게 했는데 그곳에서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는 칭호를 얻게 되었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이 지금 하나님 믿는 사람, 예수 믿는 사람, 교회 다니는 사람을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이런 용어를 많이 사용하죠. 그럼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용어를 누가 만들었는가? 자연스럽게 하늘에서 뚝 떨어진 용어가 아니라 안디옥이라고 하는 도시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의 귀한 모습을 보고 아, 저들은 그리스도인을 닮은 사람들이구나 라고 칭찬하는 의미에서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이렇게 불렀다는 것입니다. 참 좋은 칭호죠. 그리스도인, 크리스찬. 많은 사람들로부터 우리들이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십니다 라는 그런 칭찬을 받았다는 것은 그 은혜요 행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그 안디옥 교회 사람들이 어떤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 이방 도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들이 이런 큰 칭찬, 당신들은 그리스도인을 닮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라는 칭호를 얻을 수 있었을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 그렇구나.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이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들은 세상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았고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호칭을 받게 되었구나 라고 하는 교훈을 얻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통해서 그 이방 도시의 많은 사람들로부터 당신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하는 호칭을 듣게 되었을까? 가장 중요한 요인은 포용적인 모습을 그들에게 보였기 때문에 관용 있는 모습, 포용하는 모습, 그런 모습을 보고 야, 저렇게 포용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보니까 정말 저 사람은 예수를 닮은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 맞구나 라고는 측면에서 크리스찬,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불렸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 보면은 바로 그런 내용들이 나오는데 바로 이십 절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많은 사람들이 믿고 주께 돌아오더라 라고 하는 성경의 말씀이 있습니다. 안디옥에 간 사람들이 그곳에 있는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증거하신 것이 아니라 헬라인, 그리스, 그리스 계통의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주 예수를 전파했다. 주 예수를 전파했다. 이것이 뭡니까? 이것을 통해서 그곳에 있는 많은 이방 사람들이 뭔가 새로운 깨우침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방 도시에 있는 사람들은 유대인 하면 뭘 느꼈을까요? 답답한 사람들, 깝깝한 사람들, 유대교, 유대교 종파주의자들은 뭐야? 자신이 믿는 하나님만을 믿고 자신들만 대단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고 많은 이방 사람들을 개처럼 여겼어. 우리들을 볼 때마다 무시했어. 종교적인 측면에서 우리들을 갖다 깔아뭉개고 무시한 사람들이 바로 유대교인들이야. 그런데 그런 이방 도시에 있는 사람들이 유대인들하면은, 유대교를 믿는 사람들하면 그렇게 갑갑한 사람, 꽉 막힌 사람, 자신들을 비난하는 사람, 자신들을 개처럼 여기는 사람, 그런 사람으로 여겼었는데 똑같은 유대인들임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이방인들을 향해서 포용하는 마음으로 그들에게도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어, 저 사람들은 대단하다. 저 사람들이 믿는 그리스도는 무엇이길래 같은 유대인들끼리 우리를 그렇게 비하하고 우리를 개처럼 여겼는데 이 사람들은 우리를 형제처럼 여기고 우리를 사랑하고 복음을 우리에게 증거하는 것일까? 아, 도대체 그리스도는 누구일까? 한번 우리가 말씀에 귀를 기울여 보자.
포용적으로, 포용적으로, 배타적으로, 배타적으로, 이기적으로, 이기적으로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방 사람들에게도, 그리스 계통의 사람들에게도 포용하면서 복음을 전파하는 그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아, 저 사람들은 옹졸한 사람들이 아니라 유대교인들이 아니라 정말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예수를 닮아가는 존귀한 사람들이야, 대단한 사람들이야 라고 하는 측면에서 당신들은 유대교도들이 아니야, 아니라 그리스도를 믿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는 측면에서 구별하는 차원에서 그들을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라고 호칭을 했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평상시에 유대교인들이 얼마나 옹졸했으면, 얼마나 자신들만 감싸고 이방인들을 무시했으면 이방 도시에 있는 이런 사람들이 이런 유대교인이면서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포용적인 모습을 보고 마음을 열었을까요? 여러분들, 우리도 이 시대에도 마음을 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포용하는 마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관용스러운 모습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안디옥 도시에 있어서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포용하는 모습, 관용적인 모습, 복음을 누구에게나 아낌없이 전하는 적극적인 그런 모습을 보고 그들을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부르며 칭찬했다는 것입니다. 이 시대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면서 옹졸한 마음을 가지고 유대교인들이 자신들만 꽁꽁 감싸고 자신들만 선민의식을 가지고 위대하다라고 어떤 우물안 개구리처럼 살았던 것처럼 이 시대의 크리스찬들도 그런 모습으로 살아간다면 우리들은 유대교인들이나 별 차이가 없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넓히시기 바랍니다. 마음 문을 여시기 바랍니다. 포용적으로 누구에게나 누구에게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이 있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온 인류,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고 누구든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에게도 적극적으로 적극적으로 포용하는 모습으로 사랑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서 그리스도인이란 칭호, 칭호를 들었던 안디옥 교회 사람들처럼 우리도 옹졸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포용적으로 포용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것을 통해 진실된 당신들도 그리스도를 닮은 아름다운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는 호칭을 듣게 되는 귀한 크리스찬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안디옥 교회 사람들은 어떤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 많은 사람들로부터 당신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하는 칭찬을 들을 수 있었을까? 첫 번째는 포용적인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그런 칭호를 붙여줬고요. 또 하나는 사랑 많은 좋은 제자들, 좋은 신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을 보고 아, 당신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입니다 라고 칭찬을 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이 절에서 쭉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 그가 이르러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건한 믿음으로 주와 함께 머물러 있으라 권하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지금 안디옥 교회가 부흥하는 것을 보고 예루살렘 교회에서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을 안디옥에 파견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안디옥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말씀에 있는 것처럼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렇게 착한 사람, 마음이 좋은 사람, 사랑이 많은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믿음이 충만한 사람, 이런 바나바와 같은 사람이 안디옥 교회에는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사람이 좋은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는 겁니다. 악한 사람, 나쁜 사람이 좋은 예수님을 드러낼 수 있을까요? 아닙니다. 나는 입으로 예수 믿습니다, 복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라고 할지라도 내가 악한 모습을 보인다면, 더럽고 추악한 모습을 보인다면 나를 통해서 증거되는 예수님은 좋은 예수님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좋은 사람을 통해서 좋은 예수님이 드러나고 좋은 예수님, 그 복음이 다른 사람들 마음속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방 도시 안디옥에 있는 무수히 많은 사람들이 저 예수를 믿는 사람, 그리스도라는 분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정말 바나바처럼 착한 사람, 성령 충만한 사람, 믿음 충만한 사람, 사랑 많은 좋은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어, 그렇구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저런 것이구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저런 모습을 보이는 것이구나. 그런 사랑 많은 성도들의 모습을 보고, 아, 저런 사람들은 정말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이야 라고 하면서 그들을 향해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인이라고 호칭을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디옥 교회는 바나바처럼 좋은 사람들, 마음이 좋은 사람들, 착한 사람들, 성령 충만한 사람들, 믿음 충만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습니다. 그들의 모습을 통해 자연스럽게 그리스도가 드러나고 예수가 드러나고 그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믿을 수 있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도 정확하게 이야기합니다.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라. 이에 큰 무리가, 큰 무리가 주께 더하여지더라. 여러분, 입으로만 뭐라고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그냥 입술로만 뭔가 수려하게 복음을 전한다고 해서 복음이 증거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 믿어서 변한 모습, 바나바처럼 착한 모습, 선한 모습, 성령 충만한 모습, 믿음 충만한 모습, 이런 것이 드러날 때 그런 모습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을 믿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도 우리들의 교회들이 우리들 가운데 진실로 그리스도인이십니다. 당신들은 그리스도인 맞습니다. 라고 하는 귀한 호칭을 듣기 위해서 우리들에게 필요한 것은 뭐라고요? 사랑 많은 모습, 착한 모습, 신실한 모습, 믿음 충만한 모습, 성령 충만한 모습, 바나바 같은 그런 아름다운 모습의 삶의 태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안디옥 교회는 왜 그리스도인이다 라고 하는 칭찬, 그런 좋은 칭호를 들을 수 있었을까? 사랑 많은, 바나바처럼 사랑 많은 좋은 제자들, 좋은 신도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의 모습을 보고 강요가 아니라 자발적으로, 아, 당신들은 진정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맞는 것 같습니다. 당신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 맞습니다. 크리스찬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그들을 향해 호칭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삶 가운데 사랑 많은, 정말 착하고 믿음 충만하고 성령 충만한 모습이 자연스럽게 발산되시고 드러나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그리고 어, 안디옥 교회, 안디옥 교회에서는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칭호를 어, 듣게 되었는데, 어떤 연유에서 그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칭호를 들을 수 있었을까? 여러 가지 이유가 많이 있겠지만 처음에는 포용적인 모습, 그들의 사랑 많은 포용적인 모습을 통해 그런 칭호를 듣게 되었고, 또 하나는 사랑 많은 사람들, 정말 믿음 충만, 성령 충만 그런 착한 모습을 보이는 그런 선한 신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당신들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존경하는 호칭을 붙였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 하나는 안디옥 교회 사람들에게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말씀 중심, 가르침 중심, 엉뚱한 기적이나 어떤 과장, 허풍 이런 것을 가지고 복음을 증거한 것이 아니라 말씀, 성경 말씀, 말씀, 오직 말씀 중심으로, 말씀 가르침 중심으로 이렇게 교회를 이끌어갔고 그렇게 전도를 했고 복음을 드러냈기 때문에 말씀을 토대로 한 그런 모습을 통해, 아, 당신들은 정말 다른 뭐 사입이나 어떤 우리를 허물어뜨리는 그런 이단 종파가 아니라 진실된, 진실된 종교의 사람들 맞는 것 같습니다. 진정 그리스도의 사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 맞는 것 같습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 중심, 말씀 가르침 중심으로 교회를 이끌어갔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통해서 그들은 그리스도인이다라고 하는 호칭을 듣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큰 무리를 가르쳤고, 바나바 혼자서 가르치는 것이 힘들기 때문에 사울, 바울, 바울을 데리고 옵니다. 바울을 데리고 와서 바울과 함께 열심히 열심히 일 년 동안 말씀으로 말씀으로 양육하고 말씀으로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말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진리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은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진리를 근거로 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증거하니까 말씀이 힘이 되고 말씀의 능력이 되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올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을 통해서 진실된 그리스도인이 만들어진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기적이나 표적을 통해서 그렇게 훌륭하고 아름다운 크리스찬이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기적과 표적은 예수께로 다가올 수 있게 하는 통로에 불과한 것이지 그게 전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진정 우리가 단단하고 튼튼하고 뿌리가 있고 힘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뭐라고요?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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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충만, 말씀 가르침. 말씀의 근거에서 우리들이 신앙생활할 때 그것이 우리에게 진, 진실된 정말 세상에 줄 수 없는 놀라운 파괴력이 있는 크리스찬의 모습을 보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당시 안디옥 교인들 그냥 어떤 기적이나 보이고 어떤 표적이나 보이고 그냥 거들먹거리는 모습, 이런 모습을 보였다면 이방 도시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을 칭찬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아이고, 새로 생긴 이단 종파에 불과하구나. 아이고, 저건 혹세무민의 사교에 불과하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었을 텐데 이들은 그런 기적이나 다른 것들, 과장된 거, 허풍적인 거 이런 것은 다 내려놓고 오직 말씀 중심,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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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토대로 해서 교회를 만들어갖고 이렇게 양육을 했기 때문에 그런 모습을 보고 저건 진짜 진리다. 진리다. 진리를 가르치고 있구나. 탄탄한 탄탄한 밑바탕이 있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똑똑하던 그런 안디옥 교회에 있는 이방 도시의 사람들이 당신들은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입니다. 진실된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칭찬을 하고 그런 호칭을 붙여줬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뭐, 아, 치유가 중요합니다. 어떤 과장, 허풍, 사기, 무질서, 거짓 이런 것이 판치는 교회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모든 교회 내에 있는 과장적인 거, 허풍적인 거, 사기적인 거, 무질서, 거짓과 같은 거 이런 것은 다 사라지고 없어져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직 말씀, 말씀, 말씀이 진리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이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교인들, 말씀 중심으로 살아가는 교회, 그런 교인과 그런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고 구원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진실된 크리스찬으로서 크리스찬으로 온전하게 불리기를 원하신다면 엉뚱한 거 붙잡고 살아가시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안디옥 교회 사람들처럼 말씀 가르침, 진리에 근거한 말씀을 근거로 해서 정말 아름다운 크리스찬, 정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고 세상 사람들로부터도 정말 진리다, 저기엔 진리가 있다 라고 우리가 그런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아름답고 존귀한 크리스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합리적이고 똑똑한 사람이 어떤 기적 하나 일어나는 거, 어떤 치유 하나 일어나는 거 보고 복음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근거로 해서, 체계적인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들이 양육을 받았을 때 그 똑똑하고 합리적인 사람들도 결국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시대에 무수히 많은 이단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의 가르침, 객관적으로 보면 말도 안 되는 겁니다. 이상합니다. 보통 사람이 봐더라도 이해도 안 가는 그런 이야기인데도 불구하고 우리들이 말씀 충만, 말씀을 토대로 해서 체계적인 가르침 없이 신앙생활을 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이게 이야기에 꼬여, 꼬임을 통해서 넘어가서 우리들의 인생을 낭비하고 정말 황폐화되는 경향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 말씀 없이 신앙생활 하지 마시고 탄탄한 말씀의 가르침, 말씀, 말씀, 말씀을 토대로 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을 통해서 크리스찬이다라고 하는 칭송을 받으시고 이단에 넘어가지 마시고 굳건한 반석 위에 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존귀한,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스도인이라고 불린 안디옥 교회 사람들, 포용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사랑 많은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말씀 중심으로 교회 사역을 이어갔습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정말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입니다. 그리스도인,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하는 칭찬을 듣게 되었다. 라고 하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이 시대도 진정 그리스도인답게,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들답게 살아가는 저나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